안녕하세요. XMind 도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도구로 마인드맵과 다양한 메모를 한 번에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에이아이로 마인드맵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온라인으로 테스트하고 원하는 대로 앱을 사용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여기서 그들이 만든 마인드맵 샘플을 보여주고 있어요. 파일 공유 방법, 정보 출처도 알려줍니다. 자신의 정보를 올려 마인드맵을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온라인 시도하기를 눌러볼게요. 구글어로 계속 진행합니다. 정보를 입력하고 나면 시작 방법을 선택할 수 있어요. 템플릿, 여행 계획, 문제 해결, 노트 정리, 분석 등이 있죠. 아니면 그냥 빈 맵으로 시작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빈 맵으로 시작해 볼게요. 더 적절해 보이네요. 이제 우리의 프로젝트와 맵을 시작할 수 있어요. 오른쪽 아래에 에이아이가 있어 우리 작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XMind 에이아이로 마인드맵을 어떻게 만들 수 있나요? 인공지능으로요? 네, 맵을 만드는 옵션이 있어요. 여기 보라색으로 에이아이로 만들기가 바로 보이네요. 기본적으로 여러 옵션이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맵 만들기가 있어요. 기존 파일이나 내용으로 마인드맵을 만들 수 있죠. 브레인스토밍으로 창의적 아이디어를 내고 새 가능성을 탐색해요. 마인드맵은 빈 캔버스로 시작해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에이아이로 만들기를 클릭해 볼게요. 보시다시피 에이아이로 만들 때 삼백육십 자까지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어요. 여기서 주제와 생성 요구사항을 간단히 정의하죠. 보시다시피 마인드맵 구조도 여러 종류가 있네요. 나중에 수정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게 좋겠죠. 또한 언어를 감지할 수 있어요. 웹이나 업로드한 문서로도 가능해요. 최대 파일 크기는 오십 메가바이트래요. Mapify 같은 도구는 십 메가바이트 제한이었죠. 약간 제한적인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유튜브 조 로건과 저커버그 인터뷰 링크를 붙여 넣을게요. 이제 생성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Generate a Todos의 의미는 잘 모르겠어요. 큰 거짓말은 아니에요. 자, 이제 생성해 볼게요. 우리가 보낸 내용을 분석하기 시작해요. 기본적으로 영상 대본을 분석할 거예요. 이 영상은 세 시간 길이라고 말씀드려야 해요. 알겠죠? 세 시간이나 되는 영상이에요. 이 마인드맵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요. Mapify의 맵은 세 시간 내용치고는 너무 간단했거든요. 크레딧이 없어서인지 아니면 그냥 끝난 건지 모르겠어요. 그게 좀 짜증나네요. 보시다시피 지금 지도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끝날 때까지 기다려 봅시다. 음, 예상보다 빨리 끝난 것 같네요. 솔직히 세 시간짜리 영상을 올리려는 제가 좀 무리한 걸 알아요. 하지만 이번엔 사십이 분까지만 갔어요. 절반도 안 되니까 많이 부족하죠. 자, 이제 뭘 보여줄지 봅시다. 다룰 주제들을 간단히 소개하는 부분이에요. 신뢰, 정보 부족, 조정, 에스엔에스 관리의 어려움, 건강, 콘텐츠 관리의 미래 등이죠. 음, 잘 정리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볼까요? 팟캐스트는 안 봤지만 다른 에이아이 도구로 만든 비슷한 영상을 봤어요. 다들 비슷하게 만들더라고요. 솔직히 말하자면요.
콘텐츠를 선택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연결할 수 있어요. 약간의 트릭을 써서 새 내용을 추가하고 표를 키울 수 있죠. 원한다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메모도 추가할 수 있고요. 우리만의 마인드맵을 만들 수도 있어요. 각자 경험하고 사용법을 배워야 해요. 여기서 공유할 수 있어요. 우리 아이디어를 발표할 수 있죠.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그래요. 어디 보자 보자. 소개와 중재예요. 이건 방금 공짜로 받은 프레젠테이션이에요. 예상 못했네요. 발표 수준은 그저 그렇지만 공부하기엔 최고예요. 나가기를 누르죠. 색칠하고 기호 넣는 부분도 있어요. 그게 거의 다예요. 필요하면 배경색도 바꿀 수 있어요. 글꼴도 바꿀 수 있지만 그게 다예요. 자, 이게 그 도구예요. 이렇게 작동해요. 여러분이 마음에 들었길 바래요.